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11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18절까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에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더라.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유대 재판을 받으시고 이제 로마 재판을 받으시는 장면인데요. 여러분, 어제 말씀드렸듯이 유대 재판에서는 예수님을 사형시킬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통치를 받았기에 사형 집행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로마의 재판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로마의 총독으로 와 있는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으시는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 11절 말씀을 보면 빌라도가 재판을 진행하며 예수님께 어떠한 질문을 합니까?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라는 말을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맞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 맞죠. 여러분, 여기서 유대인의 왕이라는 뜻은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구원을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 맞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오늘 본문 12절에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고발을 할 때 거짓으로 예수님을 고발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들이 판결한 예수님의 죄는 신성 모독의 죄였습니다. 그런데 로마법에서는 신성 모독이라는 죄로는 예수님을 처벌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분명 이들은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고발했을 때 분명 거짓으로 예수님을 고발했을 겁니다. 예를 들어 빌라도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말할 때 구원자의 의미만 빼고 예수님이 단순히 사람들을 선동하여 왕권을 차지하려는 그러한 반란의 주동을 하고 있다라든지 또 탈세를 했다든지 등등 거짓적인 혐의를 예수님께 입혔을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반란을 일으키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도 아니고 또 죄를 이 땅에서 지으신 것도 아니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무죄이십니다. 이러한 죄가 없으세요. 그런데 지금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님을 폄하하며 거짓으로 예수님을 고발하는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십니까? 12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거짓 고발에 아무런 대답도 하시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거짓 재판이 열린다면 내가 정말 죄가 없고 억울하다면 여러분 어떠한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까? 아니라고 적극적으로 어필해야죠. 나는 반란을 저지를 생각이 없었다. 저들이 말하는 것은 거짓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아무 말도 하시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습이 마치 혐의를 인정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은 아무 말씀도 하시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왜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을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묵묵히 계신 겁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도 하시지 않으신 겁니다. 여러분, 어제도 이야기했듯이 예수님께서는 뭔가 능력을 사용하시거나 또 이 법정에서 무죄를 받으신다면 여러분 구약의 예언대로 성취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계속해서 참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그분은 아무런 변론도 하시지 않으셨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오늘 이렇게 거짓 재판이 펼쳐지고 있는데 사실 총독인 빌라도는 이 재판이 거짓됨을 너무나도 잘 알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죄가 없었음을 그가 알았죠. 그런데 이 빌라도가 어떠한 모습을 보여줍니까? 눈치를 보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죄가 없다면 적법한 절차에 따라 예수님을 풀어주면 되는 건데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는 예수님을 즉시 풀어줄 수도 있는 위치에 있는데 여러분, 이 빌라도가 어떠한 모습을 보여줍니까? 갑자기 명절에 죄인들을 풀어주는 풍습이 있다고 하면서 바라바라는 진짜 죄가 있는 죄인과 예수님 중 누구를 풀어줘야 하는지 사람들에게 묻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질문을 사람들에게 왜 묻겠습니까? 그도 예수님이 죄인이 아님을 너무나도 잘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빌라도의 부인도 찾아와서 꿈을 꾸게 되었는데 예수님이 죄가 없다라는 사실도 이야기해 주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서 빌라도는 분명 예수님이 죄가 없는데 쉽게 예수님을 풀어줄 수 없는 거예요. 왜입니까? 이 빌라도는 민란이 일어날까 두려웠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당시에 이 빌라도 때문에 민란이라든지 뭔가 문제가 생기면 당장 로마의 왕에 의해서 이 빌라도는 당장 총독의 자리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당장 총독의 자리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빌라도는 예수님이 무죄인 것을 알았지만 백성들과 종교 지도자들의 눈치를 보아서 문제가 생길까 쉽게 예수님의 처형도 또 예수님의 석방도 결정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라바라는 죄인과 예수님 중 누구를 풀어줘야 할지 회중들에게 묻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모든 회중들이 죄가 있는 바라바를 석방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 모든 회중들이 그 바라바라는 죄인을 잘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16절에 바라바는 유명한 죄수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여러분, 유명한 죄수라는 것은 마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연쇄살인마라든지 당대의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죄인을 가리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누가 봐도 죄가 없는 예수님을 죽이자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회중들을 충동한 것은 20절 말씀을 보니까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어떠한 곤모술수를 사용한 거죠. 사람들에게 돈을 주었거나 또 자신들의 권위를 이용한 것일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여튼 이렇게 회중들의 악한 판결이 빌라도에게 들렸습니다. 여러분, 그러자 빌라도가 어떻게 합니까? 백성들도 이렇게 날리고 또 유대에서 영향력 있는 종교 지도자, 백성의 장로와 그 대제사장이 자꾸 옆에서 말하니까 빌라도가 실제로 나라 안에서 민란이 날까봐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은 피해보고 싶지 않다고 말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빌라도의 모습은 굉장히 비겁한 모습입니다. 그는 사람들의 눈치를 본 거예요. 그에게 막강한 권력이 있었지만 그는 자신의 자리에 문제가 생길까봐 그것이 두려워서 지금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한 거죠. 그리고 실제로 죄를 지었던 강력 범죄자를 세상에 풀어 넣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묵상하며 또한 우리가 적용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도 세상을 살아갈 때 혹시 이러한 빌라도의 모습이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다고는 하는데 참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눈치만을 바라본다면 우리의 모습도 빌라도의 모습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어 내가 예배해야 되는데 세상이 두려워 예배를 포기하거나 또 친구들에게 부끄러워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 못하거나 등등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눈치를 볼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절대로 세상의 눈치를 봐서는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자들은 세상이 아닌 하나님의 눈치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두려워해서 세상의 결정을 따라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세상의 눈치가 아닌 하나님의 눈치를 볼 때 그것은 마치 손해가 있는 것처럼 생각이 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손해도 놀랍게 채워주시는 은혜가 반드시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가 세상을 따라 또 세상의 눈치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닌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의 눈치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빌라도처럼 사람들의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치를 봐야 됩니다. 왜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은요, 절대자이십니다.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능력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그렇게 능력 있으시고 사랑 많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따라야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이 시간 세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귀한 인생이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시고 또한 기뻐하시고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 놀라운 은혜도 채워주실 거예요. 그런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승리하는 우리의 귀한 삶이 되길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세상의 눈치를 보았던 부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보다 따랐던 그 세상의 눈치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기억에 남는 것은 무엇입니까? 또 내 결단은 무엇입니까? 시간 댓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눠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세상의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눈치만을 바라보는 귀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원합니다. 주님, 은혜 주셔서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날마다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 힘을 날마다 공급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1분 동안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또한 오늘 말씀을 결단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